제 작업은 대부분 사람들이 나와요. 밭을 가꾸는 사람, 그리고 밭을 가꾸었던 사람의 흔적, 예, 그런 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모든 어떤 환경이나 어떤 물건이나 어떤 사건들이 다 사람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시스템에 대한 작업을 하더라도 사실은 그 안에 사람을 다루고 있는 거고, 디자인을 하더라도 그걸 만지고 있을 사람이 떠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작업은 밭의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뭐 풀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 뭐 작물들이 있고 열매가 주렁주렁 뭐 이런 걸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번 작업에는 밭을 이야기를 빙자한 밭을 가꾼 사람의 이야기, 그리고 가상의 아들이 가상의 아버지를 떠올리는 작업이기도 하고 그런 류의 작업이고요. 목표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람이나 물이나 빛에 대한 게 세 가지 요소가 크게 작용해요. 이제 그게 예를 들어서 농작물을 보면 너무 햇빛이 많아도 안 되고 또 너무 없어도 안 되고 너무 비 하나도 안 되고 또 바람도 또 적당히 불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적당이라는 것들이 계속 있으면서 어떤 사람이 성장하는 거기도 해요. 식물도 성장하지만 사람한테도 적당한 배고파야 되고 피곤도 해봐야 되고 뭐, 어? 절박도 해봐야 되고 행복도 해봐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식물이랑 비슷하게 사람도 커나가는데, 이제 애기였을 때는 그런 것들이 수준이 낮지만 점점 거칠고 이제 사십 대 저처럼 이제 오십 대 돼가고 하면 이제 그런 고난들이 이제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익숙해지면서 이제 단단해지겠죠, 식물처럼. 예. 그래서 제 작업에는 그 세 가지 요소가 이번에 밭 이야기에는 들어가고, 그 중에서도 이제 바람을 설명할 때 어떻게 하면 바람이 안 나오게 바람을 만들지? 아, 그리고 어떻게 하면 빛을 보여주는데 빛을 안 보여주면서 빛을 만들지? 어, 물도 어떻게 하면 물이 하나도 없는데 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 번 더 꽈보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어? 좋은데? 느낌이 좋은데? 괜찮은데? 뭐지? 궁금한데? 글도 있네? 글도 읽어볼까? 아, 이런 내용? 어, 그런 식으로 어, 되기를 좀 바래요.
그다음에 여기서 엑기스는 뭐 한두 개씩 이것만 뽑아도 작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나중에.
제 작업은 저하고 거의 반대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되고 싶어 하는 거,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거, 어떤 상황들을 어떻게 보고 싶은지에 대한 거를 만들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쓰는 저한테 들려주는 동화라고 예전에 설명을 많이 했는데 그런 것처럼 제가 못하는 하고 싶은 저의 소망이 들어가 있는, 근데 그게 막 엄청 대단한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약간 강박적으로 아, 좋은 사람이 돼야지, 착한 사람이 돼야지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평소에는 좀 약간 못된 짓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되돌아보면 그런 것들을 이렇게 교정하고 싶은 마음, 어, 좋게 바르게 나아가고 싶은 마음이 한편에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감정이 제 작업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회복력이라고 하죠. 어, 원래대로 회복하고 싶어하는, 저의 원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 과정이 제가 재밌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다루는 이야기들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에 대한 거, 어떤 마음으로 보내는지에 대한 것, 네, 보통 그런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그래도 해보고, 어, 해보려고 하고 노력하고, 음, 요새는 노력이 좀 약간 이상한 말이 됐는데 전 노력이란 말을 좋아해요. 기계의 노력하고 사람의 노력하고는 다른 거거든요. 사람이 계속 반복하고 해보려고 하는 과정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 기계는 계속 똑같이 되거나 멈추잖아요. 그래서 그 해보려고 하는 과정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런 것들은 사람의 사는 풍경에 있고 사람 자체에 있고요. 이걸 해야겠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 이런 느낌들이 있을 것이야 라고 떠올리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 밖에서 이루어져요. 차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아이들하고 놀거나 밥을 먹거나 요리를 하거나 잠을 자거나 아침에 일어나거나 무슨 사소한 에피소드들이 생기거나 그런 것들을 보면서 거기서 작업을 떠올리고 그 자리에서 얼추 어떤 형태나 느낌들을 끝내요. 그래서 거의 작업들이 밖에서, 집에서, 길에서 다 되고요. 그다음에 그것들을 이제 정리하기 위해서 글로 써봐요. 글로 쓰면 이제 단어를 고르고 문장을 배치하는 와중에서 어떤 체계들이 좀 잡히고 어떤 상황들인지 묘사도 가능해지고, 그리고 좀 시시한 건데 관심이 가졌다면 그거를 극대화할 만한 사건들을 억지로 만들어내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작품에서 아주 사소한 이야기 몇 개들을 뭉쳐서 하나인 것처럼 만드는 작업들도 있어요. 작업들을 글 쓰면서 정리를 하고 그 글을 이제 어떤 식으로 만들지 에센스들을 뽑는 거예요.
사람도 계속 보면 어떤 도형으로 에센스가 정해지곤 하거든요. 아버지는 동그라미인지 세모인지 네모인지 어떤 동그라미인지 어떤 길쭉한 동그라미인지 선은 어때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요. 그런 어떤 선이나 형태에서 오는 공통적인 감각들이 있거든요. 저는 제가 본 것들을 글로 만들고 그 글에서 그 에센스들을 뽑아서 형태로 만들고 거기에 이제 조금 이제 소스를 넣는 거예요. 움직임을 넣고 빛을 넣고 그 크기를 넣고 재료를 넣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어떻게든지 설득할 수 있을 만한, 상대에게 설명할 수 있을 만한 것들로 만들어내는 과정을 해요. 기술은 음, 편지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글씨를 잘 쓴다고 해서 갑자기 사랑할 수는 없는 거고, 누군가 어떤 대상이 있을 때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 마음을 표현하고 싶을 때 글을 쓰게 되었는데 글이 너무 엉망이야. 그런데도 계속 열심히 매일매일 하루에 몇 개씩 써보는 거예요. 글씨도 교정하고 재밌는 말이 뭐가 있을까도 정해보고 어, 앞에서부터 끝까지 읽을 때 어떤 느낌이 나게 할지도 계속 연구해서 글 편지를 써보는 거죠. 그러면 그런 과정에서 점점 편지를 잘 써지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너무너무 사랑해서 너무너무 이 마음을 표현하고 싶기 때문에, 작업으로 얘기하면 내가 이 이야기가 너무너무 좋은데, 저는 제 글을 쓰면서도 좀 이상한 말이지만 어, 너무 좋다고 하루 종일 그거에 이렇게 취해 있을 때가 많아요. 어, 이런 예쁜 이야기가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다니, 사실은 없지만 제가 만든 거지만 있으면 <laughs> 좋겠다 뭐 그러면서 이렇게 사랑에 빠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어떻게든 표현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예, 이래야 돼, 이런 모양이어야 돼 하면서 계속 해보는 거예요. 어, 그런 과정들이 있다 보면 기술이 자동적으로 체화가 되면서 우리가 보통 기술이라고 말하는 그 수준의 단위들이 높아지죠. 사랑으로 높아진 기술은 단단하고 어떻게든 유연하게 변해요. 어, 사랑은 좋은 때도 사랑이지만 어려울 때도 사랑이 되고 힘들 때도 사랑이 되고, 어, 그러니까 사랑의 기술로 쌓여진 기술은 여러 가지 것들에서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 사랑의 과정을 통해서 얻어진 기술로 무엇을 했을 때 그 기술이 진짜 인간이 만든 어떤 기술의 가치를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조각과를 들어갔지만 그림만 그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거의 후반부쯤에 이제 움직이는 무언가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 계기가 아, 수영하는 인형이었어요. 그때는 지금의 와이프한테 뭔가 선물을 주고 싶은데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공사장에서 각목 하나, 어, 큰 거 굴러다니는 거 원래 가져오고, 그리고 선풍기 버려진 거에서 모터 빼가지고 수영하는 움직임을 만들고 머리를 제 얼굴을 넣어가지고 꽃무늬 모자를 쓰고 이렇게 수영하는 모습을 만들었었는데, 그거를 만들면서 기술에 대한 생각을 그때부터 좀 많이 했었어요. 저는 기술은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어, 그거를 왜 하고 왜 그 기술을 만들었는지가 중요하고, 그 기술을 만들기 위해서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뭔가 열렬히 선물 주려면 얼마나 이 사랑을 얼마나 넣겠어요. 그거를 주려고 열렬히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움직이지, 어떻게 하면 이게 매끄럽게 깎지 그러면서 커터칼로 깎았거든요. 팔다리 깎으면서 어떻게 만들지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으로 됐을 때 기술에 비로소 뭔가 빛을 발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 작업을 하면서 혼자 많이 터득했어요. 그러면서 기술이라는 거는 어쩌면 사랑이고 그거를 하는 데에는 터득이 중요한 게 아닐까. 뭔가 배우는 것보다는 터득하고 그거를 내 거화해서 체화해서 보여주면 언제든지 내 거가 되는 거예요. 누구하고도 비슷해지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도 작업하면서 배우는 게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게 작업으로는 안 끝나요. 어, 왜냐면 그거를 일상생활에 적용해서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작업이 작업실에서 끝나면 안 되고, 작품이 미술이나 예술의 무엇으로 끝나면 안 되고, 내가 했던 터득이 섞여 있으면 집에서 요리를 해줄 때도 사랑의 기술로 하니까 볶음밥의 기술이 늘고 <laughs> 좋아하는 음식에, 어? 상대가 좋아하는 음식에 기술이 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그게 섞여 있을 때, 아, 내가 제대로 가고 있구나, 제대로 하고 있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요. 네.